자, 피스톤에 보면 링이 세 개가, 세 개가 있어. 그러니까 top ring, second ring, 밑에 뭐 서드 링 안에 오일링 이래.
네.
예. 그래서 그 요 밑에 오일링에는 코일이 같이 들어가 있어. 동그랗게 코일, 코일을 이렇게 감아놓는 거야.
네.
어. 코일을 감아놓는 게 그 내부에 항상 오일을 머금고 있어. 엔진 오일을. 엔진 오일이 계속 머금고 있고, 얘가 엔진 오일이 그 링에 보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을 거야.
네.
그쪽을 통해 가지고 계속 오일이 들락날락 하라는 얘기야. 그래야지 엔진 오일이 그 제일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 밀봉 효과를 가져가잖아. 윤활 효과도 가져가고. 가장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거거든.